승으로 끝날 것이란 우려도 나오고 있다. 과연 2차 국민회전은 비핵화 득실을 이뤄낼 수 있을까? 올빼미 논객들과 함께하는 JTBC 밤샘 토론. 금요일 밤 12시 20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누가 우리 거 맘대로 보냐? 우리 식구만 보는 건데?
예.
어? 만우야?
이렇게 해서 아무튼 여기 유튜브 들어가서 검색 누르지 말고 여기 눌러. 구독을 눌러서, 예?
응, 응,
구독을 눌러서 이렇게 봐요. 예?
응.
구독, 여기 가운데 구독. 유튜브 들어가 엄마 영상을 보려면 검색을 누르지 말고 그냥 바로 여기 구독을, 여기 구독을 딱 누르라고.
어, 구독. 응, 응, 응,
그러면 이렇게 쭉 나와.
응. 쭉 나와, 그냥?
예.
어?
자신감이 붙었다고?
자신감이 붙어있다고. 우리 한국 사람은 뻘쳐먹이 지금 모르자. 자신감이 붙어있어야 된다고.